구월 사 주차 계룡시정 뉴스입니다. 계룡시가 제오 회 계룡시장배 충남 생활체육 파크골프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계룡시 노인복지관이 제육 회 충남 선배시민 지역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지역 취약계층을 위한 음식 나눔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계룡시가 이천이십오 년 주민자치 아카데미를 개최해 소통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상 주요 시정 뉴스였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계룡시는 지난 이십삼 일 계룡시 파크골프장에서 제오 회 계룡시장배 충남 생활체육 파크골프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계룡시가 주최하고 계룡시 체육회와 계룡시 파크골프협회가 주관한 이번 대회는 파크골프의 저변 확대와 동호인 간 친선 교류를 위해 열렸습니다. 경기에는 충남 파크골프 동호인 등 사백삼십 명이 참여해 개인전과 단체전으로 기량을 겨뤘습니다.
바랍니다. 오늘 모처럼 갖는 우리 시장배 파크골프 대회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 땀 흘려 갈고 닦은 어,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시고
이응우 계룡시장은 파크골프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생활 스포츠라며 이번 대회가 참가자 모두가 함께 즐기고 서로를 격려하는 화합의 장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계룡시 노인복지관은 지난 이십오 일 계룡문화예술의 전당에서 제육 회 충남 선배시민 지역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충남 도내 선배시민 팔십여 명이 참여한 이번 행사는 선배시민 공동체를 디자인하다를 주제로 기후위기 대응과 지역환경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참가자들은 전문가 강연과 토론을 통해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한 다양한 정책과 아이디어를 제안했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선배 시민들이 지역사회에 미친 긍정적 영향을 확인했으며 지혜와 경륜을 바탕으로 공동체 형성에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계룡시 자원봉사센터와 대전우편 집중국은 추석을 앞두고 지역 취약계층을 위한 음식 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행사에는 봉사단과 시 관계자 등 삼십여 명이 참여해 따뜻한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대전 우편 집중국은 약 이백만 원 상당의 식재료를 후원했으며 봉사자들은 명절 음식 육 종을 직접 만들어 육십이 가구에 전달했습니다.
상권도 활성화하면서 어, 함께 소통 단합하는 소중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나눔은 소중한 이웃과의 정을 나누며 지역 공동체의 따뜻함을 느끼게 한 의미 있는 자리로 평가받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계룡시는 이십육 일 이천이십오 년 주민자치 아카데미를 개최하며 주민들과 소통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오늘 아카데미를 통해서 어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 주민 참여의 의식도 함양하고 또 우리 주민 자치 역량도 강화하는 그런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소망하고요.
이응우 시장은 주민들의 헌신과 참여가 시 발전의 밑거름이자 활기찬 공동체를 만드는 원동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주민자치의 지혜와 열정 덕분에 계룡시가 더욱 살기 좋은 도시로 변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앞으로도 주민자치 활성화와 소통을 위해 적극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계룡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